한국에 대한 관세 인상 방침을 밝혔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다시 대화를 시사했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한국과 해결책을 찾겠다고 한 건데요. 배경이 뭘까요? 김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올리겠다며 돌연 합의 파기를 통보했던 트럼프 대통령. 하루 만에 철회 가능성을 내보였습니다.
South Korea, are you increasing tariffs on South Korea?
Uh, we'll work something out. We'll work something out with South Korea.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현안 질의. 야당은 대미 투자 관련 국회 비준 동의가 없어서가 아니냐고 질타했는데 정부는 선을 그었습니다.
왜 한국 입법부가 이걸 approve 안 했느냐, 승인을 안 했느냐, 이걸 보니까 왜 비준 동의 안 했느냐 이런 취지로 읽힌단 말입니다.
국회 비준 동의가 없어서 이번에 저런 어, 입장을 밝힌 것은 분명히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여당에선 특수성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어, 전례를 보기 힘든 어, 미국의 대통령의 여야가 깊은 고민을 통해서 정말 어, 큰 지혜를 발휘해야 될 때입니다.
조 장관도 우리 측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는 취지로 답했습니다.
정상적이라면 어, 밴스 부통령이 트럼프랑 상의를 해서 공식적으로 나와야 할 텐데 지금 보면 그 과정이 아닌 것 같아요. 밴스 부통령도 내용을 몰랐던 것 같고 러트닉 상무장관을 통해서 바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유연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청와대 공식 입장도 차분한 대응. 실제 김용범 정책실장은 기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과 러트닉 미 상무장관 채널이라고 했습니다. 김 장관은 우리 시간으로 내일 미국 워싱턴에 도착합니다. 오비에스 뉴스 김민주입니다.